안녕하세요 여러분. 벌써 날짜가 엄청 구정에 가까워져서 크리스마스 tree를 철거해 보려고 해요. 크리스마스 tree 설치하는 영상만 많지 철거하는 영상은 하나도 없죠. <laughs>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. 철거를 해야 돼요. 이걸 일 년 내내 해놓을 수가 없잖아요. 우선 이 원래 왔던 비닐로 가방에 얘네를 다 철거해 줄게요. 어머, 어머. ornament를 다 뗐으면 이제 이 전선을 철거해 줄게요. 그 다음에는 tree를 접어줄 거예요. 원래 이거를 넣는 전용 박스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얘를 판매했던 그 박스가 있었는데 걔가 아무래도 이제 십칠 년째 되다 보니까 막 다 찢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걔 버리고 봉, 비닐로 봉다리에다가 넣어줄 거예요. <laughs> 그다음에 마저 이 선물들을 집어넣어줄 거예요.
넣어주고. 스키피 가지고 놀 거야?
저쪽 스키피 저쪽 바구니에다 놓으면 돼.
끝!